안녕하세요. 텃밭 디자이너입니다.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였는데요. 어, 좋은 것도 많이 있지만 저는 제가 직접 가꾼 것으로 이벤트를 하고 싶었습니다. 하나하나 약도 안 치고 정성껏 가꾸었으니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택배를 받으시고 냉장고나 김치냉장고에 바로 보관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추첨을 하겠습니다. 이벤트 추첨을 하겠습니다. 랜덤 숫자 뽑기 누르고 전체 열아홉 분이 응모하셨습니다. 이 등 두 분부터 뽑겠습니다. 먼저 이 등 첫 번째 분 삼 번 되셨습니다. 이 등 두 번째 분 십오 번 되셨습니다. 이제 일 등 한 분 남으셨습니다. 일 등 한 분 두구두구두구두구 일 등 구 번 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